빙글빙글 즐겁게 춤춰요.
제이야, 아빠랑 있는 게 좋지? 엄마의 저희 비상에. 제이야, 아빠랑 있는 게 좋지? 음, 엄마가 비장의 무기를 준비했는데 우리 제이는 저기에 가지 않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 그래 그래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제이야?
아빠랑 놀자.
제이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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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제희.
<laughs> 엄마의 비장의 무기입니다. 과연 제이의 주목을 끌 수 있을지. 와, 신기하다 진짜. 뽀로로 친구들이 빙빙 도네. 자, 제이야. <laughs> 엄마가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. 과연 관심을 가질까요? 음? <laughs> 아유, 아빠도 좋지? 근데 아빠 옷에 이 침 뭐야 이거? 자, 엄마 선물한테 가봐. <laughs> 그치 그치. 한 번에 스트라이크 시켰는데? 핀이 다 쓰러졌냐? <laughs> 스트라이크. <laughs> 볼링인 줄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방금 에디 아니야, 에디? <laughs> 와, 신기하다. 마이크도 소리가 나? <laughs> 아이스크림인 줄 알고. <laughs> 제이 마이크 먼저 고장내겠네. 아, 노래가 시작되는 거 동시에 <laughs> 도는구나. 야, 이 너무 빨리 도는 거 아니야, 얘? <laughs> 잔망 루피. <laughs> 오, 신기하다. 제이야, 이 다섯 친구 중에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? 잡아봐. 아, <laughs> 오!
크롱.
크롬? 야, 악어를 지금 먹는데.
아,
<laughs> 다음, 에디.
에디.
아, 에디 아니야?
에디 맞아.
어. 에디 잡았다 지금 놓았는데. 누구? <laughs> 어? 루피? <laughs> 아, 딴 데 간식. 오, <laughs> 아, 얘도 마음에 안 들어. 마지막 뽀로로는 살려줬네. <laughs>
내 실로폰 연주로.